자, 안녕하세요. 자, 6차시 계절에 따라 기온이 달라지는 까닭은 무엇일까요?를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벌써 영상을 5개 찍고 6개째 되는데 상당히 개인적으로 뿌듯합니다. 처음에 영상 찍을 때 좀 힘들었는데 이제 조금 요령이 좀 생기는 것도 같고, 또 여러분들이 또 집에서 학습을 열심히 해오는 것 같아서 아주 뿌듯해요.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잘 좀 모르겠거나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여러분 집에서 여러 번 돌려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많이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또 선생님 열심히 하라고 또 화이팅 해주는 댓글들 잘 달아주고 있죠, 그죠? 아, 뭐 수십 개씩 달리고 있는데, 아주 선생님이 뿌듯해요. 아유, 고맙습니다. 자, 뭐, 이 수십 개에서 수백 개로 더 늘어났으면 좋겠는데, 뭐, 우리 반은 수백 명은 아니니까 22개면 만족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계속 진행해 볼게요. 아, 추워! 오늘은 따뜻한 줄 알고 옷을 얇게 입고 나왔는데, 여름에는 정말 더웠는데. 자, 이 학생이 되게 춥게 입고 나왔나 봐요. 그래서 계절마다 기온이 달라진 까닭은 무엇일까? 태양의 남중고도 관련 있는 것은 아닐까? 이렇게 여학생이 했는데, 역시 이번에도 여학생이 핵심적인 얘기를 해주네요. 태양의 남중고도. 여러분 4차시에서 배웠죠. 남중고도. 태양의 남중고도가 뭔가요? 12시 반경, 예, 태양이 가장 높이 떴을 때, 남쪽의 중앙에 가장 높이 떴을 때를 남중고도라고 하죠. 그죠? 기억나죠? 그죠? 자, 근데 계절의 기온이 태양의 남중고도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여러분, 봄이면 따뜻하고 여름이면 덥고 가을이면 좀 더 서늘해지다가 겨울이면 추워지는데, 당연히 봄이 혹은 여름이 계절이 무조건 덥고 겨울은 무조건 춥고 이게 아니고 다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름이면 무조건 덥다 이게 아니고 여름에 더운 이유가 있는데, 그럼 겨울에 추운 이유에 관해서 오늘 공부할 건데, 여러분이 태양의 남중고도와 관련이 있으니까 여러분이 4차시에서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아마 오늘 좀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겁니다. 자, 그러면 남중고도에 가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학습 목표를 좀 볼게요. 자, 오늘은 여러분이 태양 고도에 따라서 다른 기온을 직접 측정해 보는 시간이 돼요. 지금은 선생님 영상 강의에서는 그냥 설명을 하겠지만 실제 수업 시간에는 계속 실험 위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계절에 따라 기온이 달라진 까닭을 태양의 남중고도와 관련지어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기온이 달라지는 까닭을 남중고도와 관련지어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오늘의 핵심이에요. 그럼 다시 한번 남중고도 한번 볼게요. 남중고도가 뭐냐? 자, 남쪽의 중앙에 가장 높이 떴을 때 남쪽, 그죠? 여름에는 어때요? 제일 높이 뜨죠, 그죠? 그리고 겨울에는 낮게 뜨는데, 자, 여름에 낮게 뜬다고 해서 여러분과 가까이 있는 게 아니죠, 그죠? 가까이 있다고 더 뜨거워지는 게 아니에요. 가까이 있으니까 우리 기본적으로 생각을 잘못한 학생이, 잘 이해하지 못한 학생이 태양이 좀 가까이 있으니까 더 뜨거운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그럼 태양이 높이 떴으면 더 추워지나요? 아닙니다. 멀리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높이 떴을 뿐이에요. 높이 떴다는 얘기, 지금 그림에서는 좀 멀리처럼 보이는데 학생이랑 멀어지는 것처럼 그렇지 않고 이 학생의, 여기 있는 학생의 머리 위쪽으로 더 뜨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배웠지만 여름에는 76도까지 떠요. 76도니까 굉장히 높이 뜨는 거죠. 그죠? 90도는 뭐예요? 직각 완전히 위에서 내리쬐는 거예요. 90도면 내리쬐는 76도면 거의 80도 가까이 되니까는 약간 비스듬하지만 완전히 뭐 머리에서 완전 내리쬐는 건 아니지만 굉장히 많은 태양 에너지를 받는 거고, 겨울에는 29도까지 떨어지죠. 29도? 거의 30도 가까이니까 굉장히 비스듬하게 옆에서 뜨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태양빛을 많이 못 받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남중하다는 것, 즉 태양이 높이 뜨면 뜰수록 더 빛을 많이 받는다. 혹은 태양이 남중하는 것이 낮을수록 더 빛을 적게 받는다고 선생님 설명했는데, 그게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 선생님이 보여주면서 손전등을 이용해서 한번 보여줘 볼게요.
자, 태양의 남중고도가 높을수록 태양빛을 받는 양이 많고, 그리고 태양의 남중고도가 낮을수록 태양에서 받는 빛의 양이 적어지기 때문에 더 추워진다라는 것을 한번 선생님 실제 실험을 통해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태양이라고 하고, 자, 지금 여기 얘는 지금 뭐 사람이라고 할게요. 이게 지금 그림자도 보이니까 더 여러분 잘 보일 것 같아서. 자, 남중고도로 하는데, 자, 태양이 이제 똑같은 거리라고 하면 얘가 태양입니다. 똑같은 거리라면 태양의 남중고도가 이렇게 높아지면 어때요? 자, 지금 여기 지금 원을 보세요. 자, 이 정도 면적. 자, 지금 이 정도 면적에 태양빛이 다 들어가 있죠. 그죠? 자, 그런데 자, 남중고도가 점점 낮아지면 어때요? 자, 잘 보세요. 점점점 면적이 넓어집니다. 무슨 뜻인가요, 이게?
남중 고도가 높아지면 빛이 점점 더 집중이 되는 거죠. 그죠? 빛이 점점 더 집중되니까 더 많은 양의 태양빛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더 뜨거워지는 거고, 자, 이렇게 점점점 고도가 낮아지면 어때요? 점점점 낮아지면, 자, 더 많은 면적이 점점 넓어지죠. 그죠? 같은 양의 태양빛인데 더 넓은 면적에 태양빛이 비춘다는 얘기는 그만큼 빛이 집중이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태양열도, 태양 받는 태양열도 줄어드는 뜻이에요. 자, 그럼 한번 거의 직각까지 와볼게요. 완전 위에서 비출 때, 이때가 제일 뜨겁겠죠. 그죠? 자, 우리나라는 아니겠지만 적도면은 아마 이런 거의 90도까지 비출 겁니다. 자, 심지어 우리 여러분 배웠겠지만 그 볼록 렌즈 있죠. 그죠? 오는 태양빛이 이거를 만약에 더 이렇게 줄여가지고 볼록 렌즈는 이 빛을 꺾을 수 있죠. 그죠? 렌즈를 꺾어갖고 한 점에 집중한다면 심지어 종이도 태울 수 있는, 이거 물론 이거 지금 그 전등으로 한 건 아니지만 전등 말고 태양빛 같은 경우는 태양빛을 이렇게 볼록 렌즈로 해서 집중을 하면 태울 수까지 있죠. 그죠? 종이가 타게 할 정도까지 뜨거워지죠. 그러니까 이 빛이 집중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양이 남중, 즉 머리 위에 있으면 있을수록 더 많은 양의 빛을 비춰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뜨거워지게 되죠. 그죠? 자, 또한 요것도 보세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실험해 볼 수 있는데 지금 좀 잘 보이나 모르겠는데 선생님이 요거 가져왔어요. 그 적외선 램프 가져왔는데, 자, 이거는 램프를 켜보겠습니다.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실제 여러분 해보겠지만, 아이고, 시뻘개졌네. 자, 지금 뜨거워요. 근데 선생님 손바닥을 자 보세요. 손바닥을 이렇게 직각으로 갖다 대면 뜨겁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렇게 각도를 틀어볼게요. 그러면 선생님이 받는 손바닥은 손바닥에 느껴지는 뜨거운 느낌이 점점 줄어들어요. 왜냐하면 빛이 점점 펼쳐져서 받기 때문에 줄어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다시 직각으로 하면 뜨거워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갖다 대면 안 됩니다. 이거 뜨겁기 때문에 잘못하면 될 수 있는데, 자, 어느 정도 떨어진 다음에 손바닥을 이렇게 각도를 달리해 보면 그 빛의 양이 얼마나 집중되는지 알 수 있어요. 온도가 달라집니다. 자, 그럼 계속 나가겠습니다.
자, 오늘 할 실험에 관해서 계속 설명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실험, 두 가지 실험인데 첫 번째 실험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뭐냐면 모래상자가 있어요. 모래상자에다가 지금 옆에 지금 잘 보이나요? 온도계를 꼽습니다. 그래서 모래가 얼마나 데워지는지, 이게 지표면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자, 어디, 언제 얼마나 데워지는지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2번, 3번인데 하나는 뭐죠? 하나는 태양빛을 비스듬하게, 그러니까 빛을 비스듬하게 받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빛을 많이 못 받게. 그러니까 비스듬한, 그러니까 즉 뭐냐면 남중고도가 이건 낮은 걸 얘기하는 거겠죠. 그죠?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고도를 높게 위에서 이렇게 내리쬐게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는 건데, 자, 그래서 근데 너무 가까이 하면 안 되고 전등과 알코올 온도계 사이 거리가 약 한 30cm 정도 뛸 수 있도록 하고, 자, 모래의 처음 온도를 측정한 이후에 전기 스탠드를 켜고 약 5분 지난 다음에 나중 온도를 측정합니다. 근데 여러분 주의해야 될 게, 우리 그 적외선 전구를 넣어놨는데 이게 좀 무거워가지고 이게 엎어져요. 이럴 정도는 괜찮은데 이렇게 했을 때는 아마 잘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 사람이 잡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이런 식으로 측정하게 됩니다. 5분 지난 다음에 어떻게 될 건지 한번 계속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옆에서 비추는 거는 남중고도가 낮을 때, 즉 겨울을 얘기하는 것이고, 남중고도가 낮으니까 옆에서 비스듬히 비추죠. 그죠? 실제로 이렇게까지는 아니고 29도니까 약간 위 정도긴 한데, 이 값을 확실하게 다르게 나타내려고 아마 이렇게 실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태양고 남중 높을 때 여름, 이건 거의 비슷하죠. 우리 거의 한 우리 76도 정도까지 올라가니까 뭐 거의 76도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그래서 당연 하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과연? 자, 처음 온도, 그리고 나중 온도, 그리고 이 온도차를 이렇게 적어보시고, 자, 마찬가지로 기울기 클 때 처음 온도, 나중 온도, 온도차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걸 보고 계절에 따라 기온이 달라지는 까닭을 한번 설명해 봐야 되는데, 자, 어떻습니까? 선생님 아까 전등을 이용해서 설명했었죠. 그죠? 실제로 보면 이렇게 그러니까 남중고도가 낮을 때, 그죠? 남중고도가 낮을 때 옆에서 비스듬하게 태양빛을 비추면 태양을 받는 양이 적다랬죠. 그죠? 그리고 태양, 자, 남중고 높을 때는 뭐야? 태양빛을 집중해서 받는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모래의 온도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기온이 높을 때와 기온이 낮을 때는 언제인지 여러분 설명해 볼 수 있는데, 자, 여름에는 어땠습니까? 기온이 높을 때 굉장히 태양고도가 높죠. 그죠? 남중고도가. 겨울에는 어때요? 기온이 낮죠. 그죠? 왜냐하면 태양이 남중고도가 낮고, 또 뭐 처음에 설명했지만 빛이 태양이 떠 있는 그 시간도 낮의 길이도 작죠. 심지어 여름에는 낮의 길이도 길고 이렇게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계절에 따라 기온이 달라지는 까닭이 무엇인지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실험 설명해 드릴게요. 두 번째 실험은 첫 번째 실험과 좀 다른 게, 첫 번째 실험은 그 두 가지밖에 안 됐죠. 비스듬하게 하거나 아니면 이 태양빛을 많이 받게 하거나 이 두 가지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거는 각도를 달리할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 자세히 보시면, 자, 여기 지금 90도부터 쭉 있죠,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 온도계를 꽂았는데, 온도계를 이렇게 만약에 하나는 90도, 자, 90도 올려볼게요. 뭐 하나는 뭐 한 45도, 하나는 이렇게 더 낮게 한 20도 이렇게 해놓고 지금 적외선 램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가열을 하면 돼요. 근데 이게 좀 조심해야 될 게, 적외선 램프가 사실 밑에서 해야 되는데 이게 좀 어렵네요. 이게 옆에서부터 해야 되는데, 자, 해볼게요. 자, 근데 여러분 할 때 조심해야 될 게 좀 뒤지 않도록 조심해 주십시오. 그래서 요렇게 해놓고 이제 틀면, 자, 틀면, 근데 이게 너무, 너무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자, 이게 어느 정도 거리까지는 보니까 이 적외선 램프 이 중앙에서 나오는 이 양이 굉장히 세요. 그래서 이게 고르게 와야지, 고르게 뭐 어쨌든 태양빛이 고르게 온 다음에 그것을 받는 면적에 따라 달라져야 되는데, 이 적외선 램프의 값 때문에 이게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한 25cm 정도 띈 상태에서 램프를 켭니다. 켰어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 눈금을 보면, 자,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두 번째 실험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직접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생각해 볼까요? 전등의 기울기에 따라 물의 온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이 생각한 거 적어보시고 어떻습니까? 한번 적어보시고, 전등의 기울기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기울기가 의미하는 게 뭔가요? 뭐뭐뭐뭐죠. 그죠? 여러분 전등의 기울기를 달리한 이유가 이번 시간에 계절에 따라 기온이 변하는 것이 뭐와 관련이, 뭐뭐뭐뭐와, 즉 태양의 이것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지금 하는 거죠. 그죠?
자, 계절에 따라 기온이 달라지는 까닭. 그래서 결과적으로 계절에 따라 기온이 달라지는 까닭 여러분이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 학습지 아마 이 내용이 나올 텐데 여러분이 이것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볼게요. 자, 전등의 기울기는 태양의 남중고도를 나타내며, 그죠? 전등이 기울기가 클수록 모래에 뭐가 높아지나요? 온도가 높아집니다. 그죠? 기울기가 크다는 얘기는 뭡니까? 더 위에서 빛을 집중적으로 내려쬐는다는 뜻이기 때문에, 자, 온도 높아지고, 자, 따라서 계절에 따라 기온이 달라지는 까닭은 계절마다 뭐가 달라지기 때문이다? 태양의 남중고도. 그러니까 높이 뜬다는 뜻은 그냥 높다라는 뜻만 되는 게 아니고 그만큼 빛을 지면에 집중적으로 비춘다라고 여러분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 계절마다 기온이 달라지는 까닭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어느 것입니까? 자, 정답은 뭘까요? 1번 구름의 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2번 태양의 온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3번 비가 내리는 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4번 바람이 빠르게 달라지기 때문에, 5번 태양의 남중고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뭐죠? 정답은 5번이죠. 그죠? 자, 사진은 계절에 따라 기온이 달라지는 까닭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입니다. 실험에서 전등에 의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중요하죠. 전등의 기울기. 지금 기울기 달리했죠. 그죠? 무엇인가? 이것은 뭐냐? 태양의 남중고도. 자, 다음은 월별. 와, 어렵네. 월별 태양의 남중고도 월평균 기온 그래프입니다. 자, 남중고도 기억나나요? 6월 달에 가장 높았죠. 그죠? 그리고 언제 제일 낮았어요? 12월 달에 제일 낮았는데 기온 그래프는 좀 달라요. 잘 보세요. 6월 달에 여러분 제일 덥나요? 아니죠. 여러분 7월 달, 8월 달쯤까지 제일 덥죠. 이 7, 8월 달이 휴가 피크 기간이자, 그죠? 우리 이때 더우니까 많이 놀러 가죠. 겨울에는 언제가 제일 춥나요? 12월 달에 춥나요? 아니요. 1월, 2월까지, 1월, 2월 요 사이까지 추워집니다. 자, 이게 좀 다른 게, 여러분 하루 동안에 기온 변화 기억나나요? 12시 반경까지 태양고도가 제일 높아졌죠. 그만큼 빛을 많이 받고 온도가 올라갔는데 온도는 어땠어요? 12시 반 되자마자 바로 떨어졌나요? 아니죠. 2시 반까지 쭉 온도가 올라갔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만큼 태양빛을 계속 받고 있는 것도 있고 오랫동안 받고 있는 것도 있고 지표면이 가열되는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여름에도 쭉 데워지는 시간이 있고 또 다시 차가워진 시간이 있어요. 바로 빛이 안 비추자마자 갑자기 추워진 게 아니고 온도가 떨어진 시간이 있고 또 올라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달라요. 하루의 그래프와 하루의 뭐 태양의 고도, 그림자 길이, 기온의 그래프와 그다음 지금 이 그래프와 비교해 보면 비슷한 게 있습니다. 바로 좀 기온은 좀 늦게 늦게 그 고도와 달리 좀 더 늦게 더 뜨거워졌다가 더 늦게까지 추워진다. 자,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요? 자, 계절마다 태양의 남중고도와 월평균 기온은 달라진다. 기온은 8월에 가장 높다. 기온은 태양의 남중고도와 기온이 낮다. 겨울에는 태양의 남중고도와 기온이 낮다. 태양의 남중고도가 가장 높은 때 월평균 기온도 가장 높다. 태양의 남중고도와 월평균 기온 그래프면 비슷하다. 정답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4번. 태양의 남중고도 가장 높을 때 월평균 기온도 가장 높다. 아니죠. 남중고도 가장 높을 때 월평균 기온이 가장 높은 게 아니고 그 이후에 7, 8월 때 제일 높죠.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번 시간에 배운 게 좀 쉽진 않았을 것 같아요. 여러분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계절의 변화는 까닭 무엇일까요? 이것이 여러분 3단원의 꽃입니다. 7, 8차시가 7, 8차시는 계절의 변화 까닭 무엇일까요? 요 실험은 여러분들이 주도적으로 다 여러분들에게 활동할 수 있도록 주도권을 주겠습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참여해 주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꼭 댓글 달아주세요. 바이바이.